안녕하세요. 미라클의 새로운 뷰티 크리에이터 김도현입니다. 민낯이라 좀 많이 부끄러운데 오늘 들어가실 메이크업은 아이린 메이크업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요즘 대세 아이돌 아이린 메이크업 들어갈게요. 일단은 지금 메이크업 자체가 좀 투명하게 들어갈 거예요. 피부 표현 같은 경우는 투명하게 들어가실 건데 일단 선크림이랑 비비크림이랑 섞어서 들어가실 거거든요. 피부는 가볍고 얇게 발라주시는 게 아이린 메이크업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얼굴에 붉음증이 제가 조금 있는데 이 붉음증이 있는 부분을 위주로 펴발라주세요. 코 옆부분이나 눈 아래는 얇게 발라주셔야 되시거든요. 두꺼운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두께감 있게 발라주셔도 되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. 한 번 더 커버해야 될 부분은 한 번 더 비비크림으로. 아이린 메이크업은 기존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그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을 사용해 주시니까 좀 동동 뜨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그걸 잡아주시려면 목 라인도 경계선이 지지 않도록 이걸로 눈 쪽을 좀 밝혀줄 거예요. 이 제품은 다크서클 있으신 분들이 사랑하는 제품이죠. 여기 보시면 다크서클 있는 부분과 그리고 지금 커버한 부분 비교해 보시면 딱 보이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분홍 색깔 틴트를 이용해서 볼터치를 들어가신 후에 마지막에 이따 볼터치 한 번 더 들어가실 거예요. 이거는 가루 타입으로 들어가실 건데 이거는 살짝 생기만, 소녀 느낌으로 생기만 돋아주게끔 발라주시면 돼요. 생기 있고 발랄한 느낌이기 때문에 앞쪽에다가 발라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원래 섀도우 떨어진 거나 이런 거 털어내는 브러쉬인데 이 제품으로, 이 브러쉬로 파우더를 바를 거예요.
이런 걸로 바르셔도 되시긴 하는데 이런 거는 뭉치거나 이런 느낌이 있으세요. 그리고 더 두껍게 말리기 때문에 저는 가볍게 피부 살짝 광만 죽이는 정도. 눈썹 들어가시기 전에 스크류 브러쉬로 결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. 사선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이 사선 브러쉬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결을 채워주는 느낌으로, 그리고 여기서 직각으로 떨어지지 않고 살을 둥글게 채워주는 게 포인트거든요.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한 번 더 입체감을 살리면서 컬러감을 밝혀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눈썹 해주시면 되시고요. 섀도우 들어가실 거예요. 아이린 메이크업 보시면은 핑크 계열이라든지 버건디 계열 이쪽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이런 컬러로 들어가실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컬러로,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 두 번째 있는 컬러로 밑바탕을 좀 그릴 거예요. 반대쪽도 뭉치지 않게끔 브러쉬로 이용해서 정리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핑크 느낌이 조금 더 더해지게끔 이 컬러로 끝부분에 잡아주실 거예요. 언더 부분에도 남은 여분으로 이렇게 살짝. 아이라인이 너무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거든요. 네, 아이라인을 이렇게 얇게 그려주면 되시고요. 그리고 꼬리가 자연스럽게 빠지도록 아이라인 이렇게 잡아주시고 붓펜 아이라이너로 살짝 더 채워줄게요.
점막에만 가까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또렷한 눈매 표현에 좋거든요. 일단은 여기 보시면 요런 브라운 컬러랑 그리고 이 컬러, 이 세 번째 있는 컬러랑 섞어서 뿌리 이 라인 부분을 살짝 정리해 줄 거예요. 브라운 컬러를 여기 손바닥에 걷어내고 그리고 얘랑 같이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반대쪽도 똑같이 라인과 섀도우 경계를 부드럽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뷰러로 눈썹을 찝을 건데요. 요건 팁인데 드라이기로 살짝 달궈서 눈썹을 찝게 되면은 더 잘 되는데 너무 뜨겁게 달구면은 눈이 뜨거우니까 손으로 한번 이렇게 대보시고 따뜻해졌으면은 그때 눈썹을 찝으면은 훨씬 더 컬링감이 오래가고 바로 이렇게 뚝 떨어지잖아요. 마스카라 바르면은 속눈썹이. 근데 요거는 이렇게 컬링감을 오래가게 하려면은 열감을 줘서 고데기 느낌으로 속눈썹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굉장히 오래가요. 눈썹 들어 올리고 끝부분부터 여러 번 반복해서 끝에까지 끝까지 찝어주시거든요. 이 뿌리를 마스카라로 잘 잡아주면은 이 속눈썹이 떨어지는 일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은 마스카라를 잘못 바르셔서 좀 뭉치거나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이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올려서 정리해주시면 돼요. 자, 요거는 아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실 거예요. 네, 이 우드 스틱을 잘 달궈서 컬링감을 한 번 더 준다고 보시면 되시거든요. 아이린 메이크업은 속눈썹이 컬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좀 더 달구어질 정도만 잘 올라가게끔. 속눈썹이 붙이지 않아도, 인조 속눈썹을 따로 붙이지 않아도 이렇게 하시면은 눈썹이 속눈썹 붙인 것처럼 인형처럼 또렷한 눈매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underline 메이크업 들어가실게요. 이 분홍색 컬러를 덜어서 끝부분에 베이스로 깔아주신다고 보시면 되시고 무조건 이 컬러로 다 채우진 않을 거기 때문에 가루 스타 파우더로 앞부분에 포인트를 줘볼게요. 앞에 라인도 좀 반짝이는 거를 더 포인트로 주실 건데요. 눈물 느낌이 나게끔 도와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쪽도 아이린 메이크업의 포인트! 립 컨실러가 요즘엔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정리를 해서 들어갈 거예요. 립 틴트로 바를 건데요. 안쪽에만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. 이거는 트리트먼트 립 틴트예요. 이것도 안쪽에만 살짝 발라주실 거예요. 이거는 찐득찐득한 느낌도 없고 부드럽게 트리트먼트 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마무리는 이런 가루 타입으로 한 번 더 정리할 거예요. 아이린 메이크업 마무리했고요. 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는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반짝이게 스파클링하게 포인트를 주는 게 메이크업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립 같은 경우는 컨실러로 겉에를 라인을 많이 죽이고 안쪽만 살려주는 게 아이린 메이크업의 특징을 잘 살려주는 메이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